2.2 버전 메인 스토리 우이는 벨을 두 번 울린다에서 개척자 여러분은 이 신규 구역으로 떠나 그곳에서 생각지도 못한 친구들과 재회하게 됩니다.
우이는 배를 두 번 울린다. 와, 몸매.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이쁘긴 하네. 와우.
필살기를 발동하면 로빈 씨가 심금을 울리는 노래를 부르며 공연 상태에 진입해 모든 동료를 즉시 행동하게 하고 아군에게 전투 버프를 제공하죠.
필살기에 모든 아군 즉시 재행동이 걸려있어요. 이제는 화합 애들이 모든 팀원을 재행동하게 한다. 스파클, 브로냐처럼 한 명만 재행동하게 하지 않는다. 개귀여움.
필살기 효과가 발동하는 동안 동료가 적을 공격할 때마다 전 적에게 추가 피해를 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 피해도 있습니다. 추가 피해.
또한 제어류 디버프 상태에 면역되죠.
<clears throat> 부트힐. 아, 시원하긴 하다. 재밌어 보이긴 하네, 플레이가. 얘는 그냥 진짜 수렵인데 재행동이 없는 수렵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공식에서도 브로냐랑 같이 썼죠.
투방식으로요? 나올 법한 장면인 줄 알았는데.
공식에서도. 나온 걸로 보면 격파만 하면은 진짜 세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부트힐은 필살기 발동 시 적에게 물리약점을 부여하고 피해를 가하며 목표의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킵니다.
이게 좀 어이없는 건데 필살기를 쓰면 물리약점을 부여합니다. 물리약점 확정적으로. 즉 은랑을 쓸 필요가 없다. 은랑? 범부다. 은랑 왜 뽑음? 네, 그런 느낌. 전반부가 로빈이랑 토파즈 나왔어요. 토파즈가 나올 때긴 했거든? 아마 로빈이랑 같이 쓰라고 이렇게 전반부에 나온 것 같아요. 사성은 하나, 서리, 그리고 마치 세븐스인데 하나 빼고는 사실 크게 뭐, 예. 전반부 광추가 하나 또 있는데 이거 신규 광추 있습니다. 신규 광추. 알타나 논검은, 근데 알타나 논검도 이제는 사실 그렇게 안 쓰고 논검은 토파즈가 쓸 수가 있는데 전광이 그래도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토파즈는 데미지 보고 쓰는 게 아니라 전광에 갖고 있는 그 디버프 때문에 쓰는 거라서. 후반부가 이제 부트힐이랑 부연이죠. 드디어 부연이 나옵니다. 사성은 페라 말고는 네, 크게 광추도 그냥 무난한데 이거는 먹을만해요. 천재들의 휴식은 허구에서 잘 써가지고 천재들의 휴식은 괜찮습니다. 이건 괜찮고 나머지는 예, 크게 뭐. 신규 보스. 오.
야,
그 공격은 모든 아군에게 방어력을 무시하는 대량의 피해를 줍니다.
와씨, 천지창조 뭐야?
호.
정말 까다로운 적이네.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
오씨, 벌써부터 기대되네.
어? 야구방망이가 왜 안 보이지? 화염 렌스는 없고 모자가 생겼네요.
화합척자 나오냐?
아하하하, 특별 게스트 여러분의 관찰력이 정말 예리하시군요. 더 자세한 내용은 게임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이 보면은 척자가 여기서 이제 모자 쓰고 있잖아요. 화합 척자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 버전에서 화합 척자가 나올 것 같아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다음으로 2.2 버전의 새로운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은 꿈의 과거. 광추 주네? 배포 광추 있네?
우선 시계소년 좋은 꿈의 과거를 볼게요. 물론 지정 임무를 완료하면 이벤트 광추 내일을 위한 여정도 획득할 수 있어요.
내일을 위한 여정.
두구두구.
짜릿하네.
아, 별의 선물.
10연차 보급 이벤트! 개척자님은 잊지 말고 로그인해 수령해주세요.
로빈짱이 주는 별의 선물. 굵직굵직한 건 이게 끝이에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다음에 뵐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입니다. 저의 새 앨범 인사이드가 5월 9일에 발매됩니다. 이번에 수록될 노래는 세 곡이에요. 살아가다 보면 고민과 걱정거리가 쌓이게 되지만 제 노래를 듣는 동안 모두 고민을 잠시 내려놓으세요. 그럼 저희는 5월 9일에 정식으로 만나요.